올여름 이 낙동강이 녹조로 뒤덮여가지고 수질 오염이 심각하다는 이야기 많이 했었지. 여름 기간 동안 부산의 수돗물이 공업용수로 쓰기에도 부적절한 원수를 걸러서 공급됐답니다. 심지어는 물고기가 살 수 없는 육 등급 원수까지 걸러 썼다는데, 예. 언제쯤 우리 부산 시민들이 물 걱정 없이 살 수 있을까요? 대책이 없는지 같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게 저 국감 자료에서 나와가지고요. 이 공식적인 자료이기 때문에 좀 충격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재호 국회의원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아유, 올여름 낙동강 역대 최대 녹조였는데 지난 여름에 폐수 수준이 육 등급 원수까지 걸러가지고 사용된 것으로 확인이 됐다.
네.
일단 뭐 다 사용한 거잖아요, 지금 우리는.
네.
어떻게 된 겁니까?
부산 시민은 올여름 녹조가 심할 때는 오십팔 일 동안 아마 사 등급 이하의 낙동강 원수를 정수해서 마셨습니다.
예, 예.
안타깝게도 부산은 상수도의 구십 퍼센트가 낙동강에 의존하고 있거든요.
예.
그런데 낙동강 수질이 심각하게 악화되면 또는 환경사고 이런 게 나더라도 대체 상수원이 없습니다.
네네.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낙동강물을 대체하는 새로운 취수원을 시급히 만들어야 하는 겁니다.
네네.
네. 아니 근데 사 등급 이하를 썼다고 하셨는데 원칙적으로 사 등급 원수도 식수로 쓰기 부적절하다 하던데 이 등급별 용도가 어떻게 됩니까?
환경정책 기본법상 수질은 총 칠 단계로 분류되어 있거든요.
예, 예.
삼 등급이 보통 수질까지는 생활용수로 가능합니다.
음.
식수로도 가능하고요.
네네. 예.
사 등급 수질은 약간 나쁜 물인데 고도 정수 처리 후에 공업용수나 공업용수로 쓰라고 권고하고 있는 수질입니다.
예, 예.
나쁜 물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오 등급 수질은 특수한 정수 처리 후에 공업용수로 쓰는 물이고요.
예, 예.
육 등급은 아예 고기도 살 수 없는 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사 등급과 육 등급은 식수로 쓸 수는 없는 물이지만 고도 정수 처리해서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식수 허용치 안에 포함된다면 식수로 공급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예, 예.
그 대체 수-, 취수원이 없기 때문에 어, 어쩔 수 없었고 만약에 대체 취수원이 있으면 이런 물은 공급을 하지 않는 것은 사실입니다.
음. 그러니까 종합적인 판단에서 판단의 여지가 그냥 아예 경우의 수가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공급했다라는 말씀.
네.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죠.
그런데 듣기로는 이제 대구만 하더라도 올여름 오 등급 이하로 떨어진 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근데 부산만 이렇게 떨어졌어요.
왜 그러냐 하면요.
그죠?
예.
네네.
낙, 대구도 낙동강의 의존율이 칠십 퍼센트나 되지만 상수 지역이다가 보니 녹조가 심해도 오 등급 이하의 수질은 떨어지지 않습니다.
예, 예. 예, 예.
근데 부산 낙동강의 원수는, 원수 취수는 매리하고 물금 취수장에서 하는데요.
예, 예.
낙동강은 하류 지역이거든요.
음.
그 취수장까지 내려, 물이 내려오면서 오염물질이 차곡차곡 쌓인다고 보면 되시죠.
네.
네네.
그래서 매리와 물금 취수장까지 물이 내려오는 과정에서 다양한 지류에서 오염물질이 늘어나고 기본적으로 낙동강 종다리 하구언으로 막혀있어 유속도 느리기 때문에라고
그렇죠. 예, 예.
음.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녹조가 뭐 좀 쌓이면 상류 지역에서는 보도 열고 좀 물의 흐름을 좀 빨리 할 수 있는데
네.
네.
부산에서는 그게 다 그냥 부산에 쌓이니까 참 답답하네요.
그렇죠.
그죠?
네. 아니 근데 우리가 물 그냥 공짜로 먹는 것도 아니고 낙동강 물 이용 부담금이 수천억 원 되는 거
음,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아닙니까? 어, 와 이렇습니까?
그 부산은 매년 오백억 정도의 물 이용 부담금을 내고 있는데요.
네.
예, 예.
낙동강 수계관리기금에 지금까지 한 약 팔천억 정도의 부담금을 냈거든요.
예, 예.
지금까지. 낙동강 유역 지자체 중에서 가장 많이 돈을 내는 것입니다.
음.
그런데 그 부담금은 사실로 상류 지역의 하수처리 시설, 즉 하수처리장 운영 지원에 집중 투입되고 있고 있어서 농축산 시설이나 오염물질을 막고 이전시키는 분야에는 제대로 쓰여지지 않고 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저는 차라리 부산의 물 이용 부담금을 새로운 취수원, 취수원 지역 지자체에 주는 것이 오히려 낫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뭐 황강, 황강 뭐 이렇게 합천 그런
음.
그렇죠.
네.
얘기들 얘기가 나오고는 있는데, 예, 그러니까 저, 거기에서 이제 정수 처리하는 그 돈 자꾸 넣어도 별 효과가 없으니까 그냥 새로운 취수원 만드는데 그 지자체에 이렇게 뭐 좀 보조를 해준다거나 좀 적극적으로 나.
음. 그러니까 저희들이 이제 취수원을 만들 때 한강물을 땡겨온다든지 이럴 때 오히려 그 돈을 좀 부담해 주는
예.
음.
것이 낫지,
그러니까요.
네.
예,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지금 당장 고도 정수 처리라는 얘기가 몇 번씩 나왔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왜냐면 다른 지역에 비해서 정말 정수 처리 과정이 굉장히 또 엄격하고, 에, 그런데 내부적으로는 현재 이 정도 인프라로는 한계가 있다. 뭐 이런 평가도 나온다라던데요.
예, 예. 맞습니다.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올여름 녹조 시기에 환경단체에서 낙동강 원수가 아닌 수돗물에서도 독소물질인 마이크로시스틴이라는 기, 것이 기준 이상으로 발견됐다는 주장도 있고요.
네.
예, 예.
환경부는 아니라고 하지만 사실관계를 제대로 밝혀내야 하고요.
음.
부산시는 낙동강물을 하루에 백만 통씩 고도 정수 처리해서 생활용수로 공급하는데요.
네.
이 정수 비용이 연간 칠백억 정도입니다.
예.
물이 나빠서 전국 최초로 고도 정수 처리 시설을 도입한 것도 부산인데요.
음.
이제는 초고도 정수 처리 시설을 도입하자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이런 방식은 절대 해답이 아닙니다.
음.
음.
취수원을 다변화하고 낙동강 원수의 수질을 그 끌어올리는 방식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부산시에만 맡겨둘 일이 아니라 정부와 같이 함께 해야 할 일, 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고도 정수 처리 만들어 놨는데 야 이거 가지고 안 되겠어.
네.
초고도 정수 처리.
고고도.
돈은 계속 들어가고, 예, 수계 관리하라고 또 물 이용 부담금 더
그렇죠.
음.
내고, 예.
예, 다 내고 있습니다.
예. 사실 이제 물 문제 취수원 다변화해야 된다 하는 얘기가 나온 지도 엄청 오래됐는데 이게 사실은 여러모로 우리는 깨끗한 물 한번 언제 못 보노 하는 걱정이 많습니다.
네.
어, 올해로 낙동강 수계법이 제정된 지 이제 이십 년인데 사실 이제 낙동강 오염물질 주로 공장 폐수, 뭐 농축산 폐수 이런 데서 유입이 되는데 그래서 요 유입 관리, 폐수 유입 관리를 위해서 수질 오염 총량제가 도입되기는 했는데 이게 정착이 잘 안 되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언론 보도에서 보셨겠지만 낙동강을 건강한 물로 강으로 만들고자 만든 법이 낙동강 수계법인데요.
예. 예.
이십 년 전보다 낙동강의 오염원이, 오염원이 더 늘어났습니다.
네네.
음.
음.
여전히 경제 논리가 환경의 중요성을 앞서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네네.
수도 먹, 먹는 사람이 어디 있냐는 분들도 있지만 집에서 수도물 잘 안 먹잖아요.
예. 네.
네.
집이나 식당에서 밥 짓는 물은 여전히 수도물을 많이 쓰고 있어요.
그렇죠.
예.
만약에 한강이 사 등급 이하로 떨어졌다면 나라 전체가 난리가 났겠죠.
네.
낙동강의 중요성이 한강만도 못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요.
예, 예.
음.
그래서 부산 시민들께서 저 적극적으로 이 문제에 목소리도 내고 또 더 크게 여론을 만들어내려면 서명도 받고
음. 예, 예.
음.
막 이렇게 떠들어야 뭐 우는 아이 젖준다는 이야기도
음.
아이고, 참.
아니습니까? 그래야 좋은 물을 만드는 방, 만드는 방안을 자꾸만 정부에서도 더 연구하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아, 너무 문제가 많아가지고요. 예, 물 문제는 후순위로 밀리는 것 같은데 진짜 당장 우리 씻는 물, 그러니까 다 정수해서 집에서 먹지만 말씀 들어보니까
맞습니다.
설거지. 예.
식당에서는 다 국물, 그 돼지국밥 국물 다 수돗물이잖아요, 그죠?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게 끓여가지고 괜찮으면 괜찮은데 그거는 뭐 나중에 혹시라도 끓였는데도 뭐 마이크로시스틴이 나와 뭐 이래버리면 진짜 완전히 혼란이 이만저만이 아닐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됩니다.
근데 끓인다고 없어지는 것도 아니다 했다 아닙니까?
그렇죠.
독성 물질은.
국감에서 제가 이야기했듯이 부산이 이제 암 환자 발생률이 일 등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네.
이런 여러 가지 지표가 이게 연관이 있다라고 누군가 국가에서 추적 조사를 해야 되는데 한 번도 그렇게 해본 일이 없어서 정확한 연관성은 모르지만 아마 물 때문에 그렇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음. 예, 예.
음.
아, 안전한 식수 확보 정말 정말 늘 뭐 숙원 사업인데 구체적으로 좀 어떻게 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네. 우리 저 문재인 정부에서 시작한 취수원 다변화 약속을 지켜내야 합니다. 그것도 윤석열 정부의 공약이기도 하고요.
음. 예, 예, 그렇죠.
대구와 구미가 이미 취수원 상생협약을 깨버렸잖아요.
음.
그 최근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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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그래서 경남과 부산은 메가시티 약속도 파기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영남이 또다시 이제 뭐 지역끼리 무한 경쟁의 시대로 들어가고 있어서 걱정이 많은데요. 취수원 다변화를 통해서 부산과 경남이 상생해야 되고 정부는 이게 적극적인 중재와 지원을 좀 해서 이 문제는 반드시 해결을 해야 부산 시민들도 안심되고 또 국가라는 것이 생명의 안전을 지키는 것 아닙니까,
음. 예, 예. 예, 예.
네.
우선이. 그래서 이 문제는 더 철저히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시민들의 자발적인 여러 가지의 운동도 좀 함께 해주셔야 가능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음. 사실 메가시티가 좀 불투명해지면서 권한 얘기만 하고 이렇게 하면 이제 미래 비전만 얘기했는데
음.
네.
가장 큰 문제는 어떻게 보면 이게 물 문제일 수도 있겠네요. 예, 예.
아, 가장 큰 문제죠. 과거에 저 와이에스 정권 때 아마 대구의 한강의 물 수계가 아마 좀 떨어졌어요. 삼 등급이나.
음, 예, 예.
예.
그때 서울시가 난리가 났습니다.
음.
음.
그래서 모든 언론이고 막 집중적으로 해서 그때 당시로 엄청난 돈을 여서 팔당댐 상류에 있는 무슨 도금 공장이나 가축시설 이런 거 다 정비를 했거든요.
예, 예.
네.
그래서 한강 수계는 물이 계속 그 등수를 유지하고 있는데 우리도 하려면 아마 부산 시민들이 크게 떠들어주면 그런 방법을 다 채택해갖고 정부에서 많은 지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네.
예. 그러니까 지금 오늘 한 번 더 말씀드려야 되겠는데 우리 시민들 더 또 문제의 심각성을 느끼게 우리가 지금 여름 내내 먹었던 물이 육 등급 물고기가 살 수 없는 물을 걸러서 썼다는 거. 아이고 참 답답합니다.
예, 말씀 오늘 여기까지 듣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더불어민주당 박재호 국회의원이었습니다.